산성역포레스티아 12월 3주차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3평형은 4억에서 4억 3천, 26평형은 4억 4천에서 4억 8천, 29평형은 4억 4천에서 5억, 32평형은 5억에서 6억, 마지막으로 37평형은 7억 7천에서 8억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착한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8호선 산성역이 도보권에 위치한 역세권 입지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영장산 자락 아래 위치해 공기도 좋고 뒤편으로는 영장산 공원이 위치하고 있고 남한산성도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산성역 포레스티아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이마트랑 세이브존까지 모두 차로 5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 정보 보겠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신흥초, 성남초, 성남여중, 성남서중 등 단지 주변으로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연말 분위기가 곳곳에서 느껴지는 12월입니다. 남은 12월 후회 없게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